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7장 3절부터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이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의 신들과 아스다롯 여신상들을 없애버리고 주님께만 마음을 두고 그분만을 섬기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아스다롯 신상들을 없애버리고 주님만을 섬겼다. 그때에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미스바로 모이게 하였다. 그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주님께 기도를 드리려는 것이었다. 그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물을 길어다가 그것을 제물로 삼아 주님 앞에 쏟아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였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주님을 거역하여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고백하였다. 미스바는 사무엘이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다툼을 중재하던 곳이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이 블레셋 사람에게 들어가니 블레셋 통치자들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올라왔다. 이스라엘 자손은 그 소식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였다. 그들이 사무엘에게 가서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 주시도록 쉬지 말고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간청하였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을 한 마리 가져다가 주님께 온전한 번제물로 바치고 이스라엘을 구원해달라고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고 있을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다가왔다. 그러나 그때에 주님께서 큰 천둥 소리를 일으켜 블레셋 사람을 당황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패하였다. 이스라엘 사람이 미스바에서 나와서 블레셋 사람을 벳갈 아래까지 뒤쫓으면서 무찔렀다. 사무엘이 돌을 하나 가져다가 미스바와 센 사이에 놓고 우리가 여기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다 하고 말하면서 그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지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으로 들어오지 않았다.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님의 손이 블레셋 사람을 막아주셨다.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아간 성읍들, 곧 에그론과 가드 사이에 있는 성읍들도 이스라엘에 되돌아왔으며 성읍에 딸린 지역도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되찾았다. 이스라엘은 또 아모리 사람과도 평화롭게 지냈다. 사무엘은 살아있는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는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 지역을 돌면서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 사람 사이의 분쟁을 중재하였다. 그리고는 자기 집이 있는 라마로 돌아와서 거기에서도 이스라엘의 사사로 활동하였다. 그는 라마에 주님의 제단을 쌓았다. 아멘. 벧세메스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들여다보므로 하나님께서 5만 70명을 죽이셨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너무나 두려워서 하나님의 궤를 기럇 여아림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궤는 기럇 여아림에 20년 동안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있어야 될 곳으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사모했던 것입니다. 주님이 다스려 주시고 통치해 주시기를 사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돌아오려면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 신들을 버리고 오직 주님께만 마음을 두고 주님만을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블레셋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돌아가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우상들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들, 내가 귀하게 여겼던 것들을 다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버리지 않고서는 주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모든 우상들을 다 버린 다음에 주님만을 섬기고 주님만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말을 들었던 백성들은 모든 신들을 버리고 주님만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로 모이게 합니다. 그곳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자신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모든 죄, 민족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번제로 제사하며 회개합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미스바로 모였다는 말을 듣고 다시 전쟁하러 올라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이 치러 올라왔다는 소식을 듣고 또 두려워 떨기 시작합니다. 과거의 전쟁에서 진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블레셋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요구하기를 쉬지 말고 기도해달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젖먹는 어린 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님께 번제를 온전히 드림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이 사무엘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둥을 일으켜서 블레셋 사람들이 당황하게 하고 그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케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도 먼저 앞장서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전쟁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회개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이적을 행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사무엘은 돌을 하나 가져다가 미스바와 센 사이에 놓고 우리가 여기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도와주셨다라고 말하면서 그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짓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의 삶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는 에벤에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오늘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